창문 실리콘에 생긴 이 곰팡이 때문에 신경 많이 쓰이시죠? 외부와 내부의 온도차로 인해서 이렇게 이슬이 맺히면서 생기는 이 결로 현상 때문에 곰팡이가 발생을 하게 돼요. 근데 간단하게 이 곰팡이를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내가 반드시 오늘 너희를 없애버리리라. 준비물도 되게 간단해요. 집에 있는 락스, 그리고 그릇, 키친타올, 아니면 휴지, 그리고 물티슈만 있으면 끝이에요. 락스 원액을 조금 넣고요. 이 휴지를 사용을 해도 되지만 조금 더 도톰한 질긴, 어, 저는 이런 키친타올을 사용을 할 거예요. 돌돌 손으로 왔다 갔다 하면 락스에 담궈서 우선 이 여기에 있는 물기를 좀 제거를 한 다음에 이렇게 넓적하게 이렇게 놓기만 하면 곰팡이를 제거하는 데는 젤 형태의 제품들도 있어요. 근데 젤을 사용을 해가지고 곰팡이를 제거를 했었는데 되게 깨끗하게 없어지기는 해요. 근데 나중에 그 젤을 다 제거하는데 청소하는 시간이 더 걸리더라고요. 근데 이 락스를 이용을 해서 하게 되면 나중에 물티슈로 한 몇 번만 닦아내면 아주 간편하게 끝낼 수가 있어서 저는 이 락스를 이용을 해서 곰팡이를 제거를 해요. 비교를 하기 위해서 반 정도만, 아, 이렇게 놔두는 시간이요. 시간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이상은 두셔야 돼요. 날씨가 추운데, 추울 때, 이렇게 겨울 같은 때에는 유독 이런 현상이 많이 나죠. 안에는 따뜻하고 밖에는 영하의 날씨로 너무너무 춥고, 맨날 이렇게 청소하고 쓸고 닦고, 그래야지 우리 가족들이 깨끗한 환경에서 살 수 있으니까. 부자니까 하는 건 아니겠지만 저는 그래서 이렇게 자주 청소를 해야 하는 편이에요. 그렇다고 엄청 깨끗하게 하고 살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락스를 휴지에 묻혀서 곰팡이 없애는 시간은 곰팡이의 정도에 따라서 시간 차이는 좀 있어요. 저는 오늘은 한, 한 시간 조금 안 된 시간이 지나갔는데 한번 볼게요. 우와, 이렇게 깨끗해졌어. 자, 육안으로 확 차이가 나죠? 이쪽과 이쪽. 아까 이 부분도 이렇게 곰팡이가 되게 심했었어요. 근데 락스를 이용을 해서 곰팡이가 제거된 상태로는 이렇게 깨끗하게 변했죠? 그 다음에는 어, 물티슈를 이용을 해서 그냥 닦으시면 돼요. 아, 깨끗해. 속이 다 시원해져요. 뭔가 사우나에서 땀을 한번 싹 빼고 나온 그런 기분처럼 개운해요. 그리고 환기를 시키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 장갑, 이렇게 장갑 꼭 사용하시고 환기를 꼭 시키세요. 곰팡이 없는 곳에서 살아요. 곰팡이 간편 제거로 속이 시원해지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